어, 안녕하세요. 화이트입니다. 제가 다이아를 캤어요. 그리고 음, 자원을 많이 캤어요. 다이아도 캤는데 렉 때문에 사라졌어요. 아, 그리고 용암에 빠져서 제정신이 아닌 상, 아이, 미친 상태로 스폰 지역으로 이동을 눌렀어요. 포켓 인벤 에디터로. 죽을 뻔했어요. 피가 반 남았을 때 맵에서 나갔어요. 무서웠어요. 몬스터보다 더 무서웠어요. 전 앞으로 용암 공포증이 생길 겁니다. 아, 진짜 왜 다이아 깼는데. 아, 아, 내 다이아. 아, 내 다이아. 아, 욕할 뻔했네. 네, 그 영상은 하이라이트로 올릴 테니까 같이 울어주세요. 오케이. 우선 생각보다 자원은 많이 캤으니까 만족은 하고 있어요. 근데 만족 안 되는 건 다이아예요. 다이아 캤는데 왜 없어져? 욕하고 싶어. 잠자는 방이 너무 무서운데? 그거 제가 지금 과자를 먹고 있어서 내 자랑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하지? 할 게 없는데? 네, 이번엔 동물을 키워보도록 할게요. 이거 있으니까 돼지는 못 키우겠지만 우선 동물을 키우려면 어, 울타리가 필요할 거기 때문에 나무를 캐러 가야겠네. 아, 귀찮아. 이것도 심어야겠다. 이 근처에 점토가 있나? 이 물 있는데 여기 점토가 있을까요? 풍덩. 없는 듯? 없음. 젠장. 화분 만들라 했는데.
어, 나 이거 왜 키고 있지? 이제 씨앗 필요 없잖아. 자, 이제 목표가, 어, 사탕수수를 심고, 제 호박이 있을 거예요, 아마. 호박파이를 만드는 걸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이 없네. 이제 있다. 뭐야, 내 흙 하나 어디 갔어? 저 내일 학교 가기 싫어요. 동아리로 전일제라는 걸 가는데 동아리끼리 놀러 가는 거예요, 그냥. 근데 제 동아리가 싫어요. 끔찍해. 그냥 싫어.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 노잼이야. 차이나타운 간대요. 금요일. 내 호박 어딨어? 사라진 거 아니지, 너도? 오케이. 씨앗으로 개조하겠다. 어, 씨, 열, 열두 개나 나왔어? 쩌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시. 어. 치. 어, 그리고 필요한 게, 어, 우선 호박파이를 만들 때 호박하고 사탕수수하고 설탕, 우, 우, 우유가 필요했나? 설, 달, 우선 달걀 필요할 것 같은데 달걀 한번 케이크, 어, 케이크 만들 때 우유가 필요한 것 같고 우선 소하고 닭을 같이 키워야겠어요. 우선 케이크도 만들면 좋으니까 설탕하고 빵하고 우유면 될 거거든요, 아마. 어쨌든 지금 그 설탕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 빵이다. 여러분, 저에게 빵이 생겼어요. 두둥. 어, 울타리 만들어야지, 그래. 나무를 캘 도끼를 만들고 전 일이나 하러 가겠습니다. 어, 바로 옆에 있네. 이거 우선 곡괭이나 삽 같은 거는 캘 때 속도가 굉장히 빠른 것 같거든요. 과연 도끼도 그럴까요? 유리가 아깝진 않아. 사실 이제 쓸 데가 없었어요. 어, 죽일 뻔했네, 순간. 아, 나 진짜 소고기 먹을 뻔. 오늘 저녁은 소고기로 할까?
할 말이 없어. 갑자기 할 말이 없어졌어요. 뭐야, 나 유리 설치하기 전에도 열두 개 아니었나? 열세 개였나 보네. 아, 뭔가 아까워. 갑자기. 유리 잘못 설치하고 나니까 갑자기 아까워. 아, 이 철도 구워야겠다. 저 양은 저거 저거 쓸모가 없어. 장식이야 거의. 하나, 둘, 셋, 넷. 굽고, 어, 열여섯 개. 굽고, 어, 왜 열일곱 개냐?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나무 더 캐러 가자. 뭐야, 아카시아 나무는 키만 커, 키는 정말 커 보이는데 결국 캔 건 다섯 개야? 쓸데없는 놈이구만 이거. 어, 나 이거 저 생각보다 배고픔이 빨리 다네요. 빵 아껴 먹을라 했는데 점심으로 먹어야겠다. 아, 내일 전일제 가기 싫어 갑자기. 어, 갑자기 생각났어. 점심하니까. 전일제 가서 전, 점심 먹겠지? 어, 진짜 싫다. <laughs> 진짜 싫어. 어, 우리 학교는 왜 존재하는 거지? 어, 그 전일제 가는 학교, 중학교, 저희 학교밖에 없는 거겠죠? 왜 갑자기 열여섯 개가 늘어난 것 같아, 나무가. 뭐지? 내 착각이겠지? 연타, 하나, 둘, 셋. 막대기를 정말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울타리. 어? 가위 또 만들었어. 안 그래도 두 개 있는데. 아, 아, 울타리 어디 가느냐? 나만 울타리 안 보이나?
왜 안 되냐? 아, 나무가 없구나. 아, 왜 울타리 만드는데 나무까지 필요해? 바뀌었지? 아, 제 두뇌는 쓰레기입니다. 저를 매우 치세요. 여러분, 저를 매우 치세요. 그리고 팬카페에 맵 같은 거 좀 올려주시면 안 될까요? 사실 가입자도 없긴 없어요. 그니까 가입만이라도 해주세요. 제가 매일매일 카페를 둘러보면서 당신들을 스캔하겠습니다. 네, 저는 외롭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 필요한 관중입니다. 저를 매우 치세요. 더, 더, 더 만들 수 있나? 왜? 어, 아, 그렇구나. 끝이네? 생각보다 많이 만들었구만. 좋아, 아주 좋아. 그러면 이거는 여기다 만들도록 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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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사탕수수 저거 누르, 어? 뭐지? 내가 여길 누르고 있었나? 이쪽은 닭을 키울 거니까 좀 작게. 는 개불 존나 크게 할 겁니다. 어, 나 욕했어. 저를 매우 치세요, 여러분들. 욕이 갑, 요즘에 이 중학교에 가니까 애들이 생각보다 욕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욕이 습관이 돼버렸어요. 줄여야 되는데 진짜. 하나, 둘, 셋. 어? 아, 아, 이번에도 욕할 뻔했어. 맛, 나쁜 놈. 나쁜 놈의 시키. 아우. <coughs> 아우, 기침 나와. 아, 내일 아팠으면 좋겠다. 차라리 열이 나서 집에 누워있는 게 나을 것 같아. 안 와. 또 걸렸어. 아, 코 간지러. 괜찮겠지? 아, 내일 열나서 집에 있을 수 있을까요? 그게 차라리 행복할 것 같아요. 아, 왜 이렇게 멀리 있냐, 쟤네. 아, 진짜. 이리 와. 그래. 그래, 이리 와. 임마. 저, 저, 저 소, 이, 이 소 발, 발정 난 것 같아요. 와, 와, 미친 듯이 쫓아온다. 얘 소가 원래 이렇게 쫓아오나, 동물이?
자, 이리 와. 옳지. 이 생각보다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요? 이리 와. 아이. 옳지, 이리 와. 이 소가 먹이에 미친 것 같아요. 그래. 뭐, 원래 이렇게 잘 따라오나? 올, 올 수 있니, 여기? 옳지. 아니, 이런 쓰레기 같은 멍청이. 똥멍청이 아니야, 이거? 오라고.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동물은 어떻게 넣는 건지 모르겠어. 아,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다. 우선 한잠 자고 저기 닭도 하나 있었거든요? 걔도 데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도 또 이제 정신분열, 어, 미친, 어, 정신분열증 일어날 것 같은 방에서 자야 돼. 오케이. 이거 텍스처 팩을 해야겠어요. 좀 모던한 걸로. 아니, 좀 마음에 평화가 오는 걸로. 어, 그래, 너, 어, 그래, 나 좀비 나오게 해놨었지? 우와, 여러분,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냠냠냠. 아이고, 허기져라. 더 먹어야지. 이거 이제 허기가 미친 듯이 달겠지? 저기, 여기 닭씨 계신가요? 왜 이렇게 멀리 있어요, 님? 멀리 가지 말라고요. 소를 데려가겠어, 난. 소! 너! 내 거가 되라! 그래, 양은 근처에 안 쫓아오겠지? 있긴 있는데? 아, 배고픔 달았어. 아, 그래, 소야, 이리 와. 우리 소 잘하면 저기 멋진 예쁜 아가씨가 있거든요. 우리 예쁜 소 잘하면, 아니, 내, 너, 아니, 우리 잘, 잘, 잘생긴 소 잘하면 그 예쁜 언니랑 어, 사랑할 수 있게 제가 도와줄게요. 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뒤돌았다 봤더니 커졌어. 야, 아이고. 어, 너도 사랑할 나이가 됐구나. 아니, 진짜. 사랑할 수 있게 해줄게요. 오! 그래. 이리 와. 내려가, 임마. 어딜 계속 그냥 쫓아와.
어! 됐어. 아이, 진짜. 아, 근데 닭을 좀, 닭, <laughs> 아, 진짜, 나 진짜 웃겨 죽을 뻔했네. 이게 뭐야. 자, 예, 어, 사랑할 수 있게 해줄게요. 어! 애기 소가 쫓아오고 있었는데 분명 갑자기 다 큰 소 하나밖에 없어. 아니야! 어, 어, 어! 먹이 주기, 먹이 주기. 그래, 그렇게 원했으면 사랑할 수 있게 해줘야지. 아, 진짜 웃겨 죽을 뻔했네. 이 땅을 한 칸 파야겠어요. 두 칸 정도? 아니, 진짜로, 어, 어, 어. 아니, 진짜로 이거 안에 넣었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한 칸은 그냥 여기 밟고 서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두 칸 정도 파야 될 것 같아요. 그 전에 사다리도. 여기 두 칸 다 파기 전에 사다리. 사다리가 한 번에 몇 개가 만들어지는지 몰라서 지금 좀 애매하거든요. 아이고, 또 미리 두 개가 생겼네. 두 개를 썼는데. 어, 뭐야. 왜 안 돼? 하나 정도는 구워지겠지? 어, 이제 닭을 꼬셔야겠지? 아니, 나, 나 사다리 만들러 왔었어. 어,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우리 예쁜 닭은 무기를 보여주면 도망갈 거야, 분명. 그 전에 내가 굶어서 죽을 것 같지만 괜찮아. 아, 왜 소가 또 있냐? 나 이제 소 필요 없어. 그것보다 여기 분명 닭이 있었는데 닭 데려갈 수 있겠죠? 어, 그래, 있다. 있어. 너 이리 와. 넌 내 거. 내가 찜. 찜콩. 넌 이제부터 완전, 완소남이야. 나한테 완전 소중한 남자가 되는 거야. 알겠지? 너 나중에 또 임마 예, 예, 예쁜 여, 어, 여자애 하나 소개시켜줄게. 그 전에 내가 꺼져서 사망할 것 같지만 괜찮을 거야. 너 데려다 놓고 꺼야 할 것 같아. 그래, 빨리 와, 그러니까. 멍청아, 빨리 오라고. 그 말이야. 그래. 어이구, 잘 온다. 어이구, 잘한다. 잘한다. 이리 와. 야! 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눈치도 빠르네. 이제 여기 두 칸 파야 돼. 닭은 좀 재빨라서요. 어, 손으로 파야 돼. 아, 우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팬카페 한 번씩 제발 가입해주세요. 설명창에 링크가 있습니다. 뿅!